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종들이 여기 있습니다. 어려운 과정을 마치는 동안 사랑하는 아내, 사랑하는 남편과 가족과 저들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한 교회 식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위로하여 주옵소서. 이제 고장준 목사님과 김성곤 목사님, 훌륭하신 우리 교수님들의 그 가르침을 잊지 않게 하시고 자랑스러운 동부개혁 장로교 신학교 학교를 사랑하며 학교를 위하여 여러 가지로 도와주신 고마운 은사들을 기억하면서 복음의 현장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심에는 주님의 신실한 약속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려울 때 힘주시고 주님이 도와주시고 주님이 붙들어 주시고자 하는 약속이 있습니다. 그 약속 붙들고 사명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존을 위하여 몸부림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하여 헌신을 다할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과 하나님에게 칭찬 듣는 아름다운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